츄츄서방이 구독!
인도네시아에서 정말 런닝맨이 인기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디타는 정말 닭소리만 잘 내는구나. <laughs> 우문현답이라는 그런 사자성어가 있는데, 어, 디타가 상당히 재치있게 대답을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점은 여기 장면에서 디타가 이 귀신이 콩콩콩 뛰는 장면을 사람들이 되게 놀라하면서 왕족 스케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I love you.
안녕하세요. 케이팝을 사랑하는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 네, 어, 십이월 이십오일 날 제이티비씨에서 방송된 Talkpawon 이십오 시에서 시크릿 넘버의 디타가 나왔었어요. 여러분들 혹시 본방사수 하셨나요? 네, 많은 분들이 본방사수를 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번에 좀 특별한 리액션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디타가 출연했던 톡파원 이십오 시에서 제가 느꼈던 일곱 가지 재미 포인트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일단 저는 한국인이에요. 한국인이 봤을 때 느꼈던 재미 요소와 다른 나라 사람들이 느꼈던 재미 요소가 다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톡파원 이십오 시를 보면서 어, 상당히 재미있었던, 인상 깊었던 일곱 가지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첫 번째 재미있었던 장면은 뭐냐면, 어, 시작하자마자 시크릿 넘버 디타를 소개하면서 디타가 상당히 떨려 했어요. 왜냐하면 인도네시아에서 런닝맨이 상당히 인기다. 거기에 나왔던 양세찬 씨를 만나서 상당히 떨린다. 막 연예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상당히 흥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인도네시아에서 정말 런닝맨이 인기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근데 저도 런닝맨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양세찬 씨의 활약을 보지 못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약간 좀 의아해했던 장면일 수도 있습니다. 왜? 저는 못 봤으니까요, 런닝맨을. 두 번째 재밌었던 포인트는 뭐냐면, 어, 이 디타에게 인도네시아 코끼리는 어떤 소리를 내느냐라고 흉내를 내달라고 했는데, 디타가 약간 당황하면서 어, 자기는 그런 걸 배워본 적이 없다라고 대답을 해요. 근데 평소에 디타가 디닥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을 정도로 닭 흉내를 잘 내잖아요. 꼬꼬댁 꼬꼬댁 소리를 잘 내, 그 흉내를 잘 내잖아요. 근데 코끼리 흉내도 잘 낼 줄 알았는데 그거는 전혀 모른다, 배운 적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좀 의아했어, 이 장면도.
아, 디타는 정말 닭소리만 잘 내는구나. <laughs> 인도네시아에서는 코끼리가 어떻게 울까요? 혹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세 번째 재미있었던 장면은 뭐냐면 어, 김숙 씨가 디타에게 왕족끼리 결혼하는 그런 풍습이 있는데 인도네시아에서도 지금도 그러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여기서 디타가 상당히 단호하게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도다라고 딱 잘라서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하, 정말 어, 현명한 대답이다. 우문현답이라는 그런 사자성어가 있는데 어, 디타가 상당히 재치있게 대답을 해가지고 상당히 어떤 재미있는 분위기가 형, 형성이 됐습니다. 디타의 현명한 방송 센스를 엿볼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재밌었던 포인트는 사람들이 발리, 그 인도네시아의 발리 섬을 상당히 많이 여행을 했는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고 있었어요. 저 또한 그렇거든요. 어, 그런데 디타가 정확하게 뭐 어디 어디 왼쪽에 어디 아래에 있다 이렇게 설명 안 하고 자막의 위치, 그 거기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너무나 사람들이 쉽게 발리의 위치를 아하 이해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것도 디타의 방송 센스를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재밌었던 포인트는 뭐냐면 솥분툽이라는 음식이 나온 이제 서, 어, 소개가 되었는데 어, 디타가 이것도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좀 많이 비싸한다라는 설명과 함께 어떤 설명을 했냐면 밥을 말아 먹을 수도 있고 밥을 따로 밥과 따로 먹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국밥이라는 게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이제 국밥을 많이 먹는데 국, 국밥을 떠올렸을 때 말아 먹느냐 아니면 밥을 먹고 밥, 국 따로 먹느냐 이렇게 약간 좀 파가 갈리거든요. 어, 근데 디타가 이거를 아마 의식을 한 것 같아요. 이 솥분툽도 밥과 같이 먹을 수 있다, 따로따로 밥 따로 국 따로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어, 사람들이 상당히 흥미있어 했어요. 그 음식에 대해서. 자, 여섯 번째 재밌었던 장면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귀신 분장을 하고 거리에 나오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흰색 천으로 둘둘 말려져 있는 귀신을 어, 지칭하면서 이게 바로 인도네시아 귀신이다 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은 흥미를 보였어요. 저 또한 상당히 궁금했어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점은 여기 장면에서 디타가 이 귀신이 콩콩콩 뛰는 장면을 뭐 뭔가 리얼하게 따라 해줬으면 뭔가 더 재미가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재미있었던 장면은 뭐였냐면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물어보는 장면에서 디타는 뮤직박스 오르골을 많이 받았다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오르골을 나타내는데 대부분의 오르골이 한 요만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작거든요.
근데 막 손을 이렇게 표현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놀라하면서 왕족 스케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음, 그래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웃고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어, 톡파원 이십오 시에서 제가 재밌게 본 장면 일곱 가지를 한번 간추려 봤는데요. 저는 이번, 어, 톡파원 이십오 시가 시크릿 넘버 디타에게 상당히 중요한 예능이라고 느꼈어요. 그동안 예능에서는, 어, 디타가 나오는 장면들이 그렇게 많이, 음, 나오지 않았고, 나오더라도 디타가 왕족 출신이라는, 어, 그런 주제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인도네시아의 문화를 자신있게 설명을 하고 그 설명이 상당히 재치 있었다, 상당히 현명하게, 어, 설명을 해 주었다라는 점에서 뭔가 정말 전문적으로 느껴졌고, 또 예능감 또한 지금 정말, 어, 디타의 예능감이 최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러한 기회를 살려서 많은 사람들이 시크릿 넘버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그들의 음악과 뮤비와 퍼포먼스를, 어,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친근한 설명이 많은 한국인들로부터, 어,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더 친숙하게 느껴지고 여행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어요. 충분하게 그럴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